그냥 안전하고 값싸고 좋은 거. 응? 나라에서 하는 일이고 정부에서 하는 일이니까 국민들 속이겠나, 이 시골에 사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그거를 깨닫게 됐어요. 우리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거를, 잘못 알고 있다는 걸. 삼중수소라는 그 하나를 검사를 했을 때, 그때 만 4세 애부터 80세 먹은 어른들까지 40명을 이제 한 거예요. 했는데 거기 우리 몸속에는 애에서부터 어른들까지 주민들 전체 방사능으로 피폭이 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피폭이 돼 있지 않느냐, 이 방사능이 나와서 사람 몸 있다 했을 때 저 한 손을 뭐라고 했냐면 기준치 미달이라는 거예요. 이 기준치 미달이라는 소리를 서울 사람들이 만약에 이렇게 됐다 하면 기준치 미달 소리를 하겠어요? 당장 어떤 일이 나겠죠. 그런데 이 시골 사람이라 그냥 기준치 살아도 괜찮대요. 또 맥스터가 또 여기 놔두지 않기로 분명히 우리는 법적인 약속을 받았지만 또 여기 놔두려고 하는 게, 그러면 저거는 지금 한 손이 저 시내, 경주 시내 나가면 뭘 합니까? 맥스터 안전하게 관리한다고도 안전하다 하거든요. 그러면 안전하면 왜 자꾸만 여기에, 응? 왜 우리만 자꾸 죽으려고 또 그 맥스터까지 고준 핵폐기물까지 여기 놔두겠다는 얘기냐, 이지.
안전하면 전기 누가 많이 씁니까? 대도시 사람들 많이 쓰잖아요. 기업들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핵폐기물 정말 분산했으면 좋겠어요. 전기 쓰는 만큼 자기네들이 책임질 수 있는. 응? 왜 우리만 자꾸 지금까지만 해도 엄청난 지금 저준위 방폐장도 여기 있잖아요. 응? 경수로 2개, 중수로 4개, 여기 저준위 방폐장 지금 고준위까지.
2020년 오늘 후쿠시마로부터 우리의 각성과 실천은 무엇이어야 하는지 너무도 명확하다. 그것은 바로 지금 당장 전면적이고 즉각적인 모든 핵의 폐기이다.